안녕하세요. 골드만 싹쓰리입니다. 오늘은 프랑스 루이 15세의 애첩인 마담 퐁파두르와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루이 15세의 애첩인 뒤바리 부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 마담 퐁파두르는 1721년에 태어나 1764년에 42살에 죽었습니다. 젊은 나이에 죽었죠. 죽은 이유는 결핵에 걸려서 죽었습니다. 1764년이면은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난 게 1789년이니까 그 이전에 한 30년 전에 죽은 걸로 돼 있죠. 1789년, 그러니까 한 25년 전에 죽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. 다행스러운 일이죠. 프랑스 대혁명 때 상당히 시대가 혼란스러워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단두대의 이슬로 사라졌죠. 단두대에 끌려가서 목이 잘렸죠. 많은 사람들이 프랑스 대혁명 때. 특히나 그 프랑스의 그 왕인 루이 16세와 루이 16세의 아내인 그 마리 앙뚜아네트도 단두대에 끌려가서 목이 잘렸고, 그 또 많은 귀족들, 많은 평민들, 이 많은 사람들이 프랑스 대혁명 때 끌려가서 목이 잘렸는데, 이 여자는 이제 그 전에 한 25년 전에 죽었으니까 그나마 다행인데, 젊은 나이에 42살 때 이제 결핵으로 죽었다 그러니까 뭐 안타깝긴 하네요. 이 마담 퐁파두르 부인이 유명한 것은 아주 그 미인이다. 그다음에 몸매가 아주 좋다. 피부가 하얗다. 그러니까 아주 예쁘겠죠. 미모를 갖추고 있었죠. 하지만은 이 여자가 한 말은 젊음만으로는 왕의 마음을 사로잡기가 어렵다. 재치가 있어야 되고 똑똑해야 되는 거죠. 그다음에 담력이 있어야 되고 마음도 강해야 되죠. 그다음에 신분도 좀 있어야 되고 어느 정도 귀족층이 돼야 되고, 그다음에 운도 있어야 되고 운이 있어야 되죠. 모든 게 럭키해야죠. 그다음에 지혜도 있어야 되고 인맥, 관련된 사람들, 자기를 지지해주는 사람 인맥도 있어야 되고 유머, 모든 거를 갖춰야만 왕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다. 이렇게 정통한 여자가 되겠습니다. 왕에게 접근하려면은 사교계에 출입이 가능한 귀족하고 결혼을 해야만이 이제 그 사교계에 출입을 하면서 왕에게 접근할 수 있다. 그래서 이제 귀족하고 결혼을 먼저 합니다. 그래 이제 발판이 되니까. 루이 15세의 애첩으로서 1745년에 24살 때 루이 15세의 공식적인 정부가 됩니다. 이 공식적인 정부를 그 당시에 부르는 명칭은 Métairie sans titre 이렇게 불렀다고 합니다. Métairie sans titre. 그러면서 정부가 되어서는 그 이후에 15년 동안이나 루이 15세 옆에서 정치와 외교 분야에서 적극적으로 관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비선 실세가 된 거죠. 막후 실력자가 된 거죠.
그 다음에 이 여자는 또한 예술적인 안목이 높아서 문화라든가 예술, 학문, 미술, 패션, 연극, 도자기, 보석 뭐 이런 것들을 후원을 하고 지원을 해주게 됩니다. 이 여자는 뽕파두르 부인은 평민 출신이지만은 이 평민에 대해서 그 귀족들이 좀 비하하는 게 있죠. 좀 우습게 여기는 게 있대요. 귀족들이 그래서 평민들을 잘 이쁘게 안 봅니다. 그래서 귀족들이 이 뽕파두르 부인을 견제를 하고 음모를 하고 모략을 하고 시기를 하고 뭐 이렇게 해서 상당히 어려운 적도 많았다. 하지만은 절대 권력자인 루이 15세 왕을 위해서는 뭐든지 하는 걸로 해서 충성을 바침으로 해서 살아남았다 이렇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 여자가 그 왕의 애첩이기도 하지만은 왕을 위한 뚜쟁이 역할도 많이 했다 이렇게 됐습니다. 뚜쟁이니까 이제 우리나라로 보면 이제 채홍사 같은 거죠. 그래서 이제 그 베르사유 궁전, 그 궁전의 그 잔디밭 녹원에서 전국 각지에서 그 데려온 미녀들을 데려와서 여기서 왕한테 이제 어떤 여자가 마음에 드냐 고르게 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왕이 매일같이 젊고 아름다운 여자들을 만날 수 있도록 그런 역할도 했다입니다. 1751년에 24살 때 이제 애첩이 되고 나서 이제 한 6년이 흘른 1751년 30살 때는 왕에게 이제 젊음이 이제 한참 지났죠. 20대 한 6, 7년을 지났고 젊음, 육체만으로는 왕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기는 이제 어려운 거를 이제 느낀 거죠. 그래서 이제 30살이 되면서는 이 여자가 왕의 애첩보다는 좋은 친구로 남으려는 노력을 합니다. 그래서 롱런이 가능해지게 된 거죠. 그렇기 때문에 한 15년을 같이 이제 왕 옆에서 실력을 행사하게 된다. 근데 이 여자가 죽은 후에는 또 다른 여자, 아주 더 젊은 여자인 뒤바리 백작 부인이 이제 그 바톤을 이어받게 되죠. 이 뒤바리 백작 부인은 또 누구냐면은 1743년부터 1793년까지 50살에 죽었는데, 이 여자는 뒤바리 백작 부인은 뽕파두르 부인보다도 24살이나 더 나이가 어린 아주 뭐 딸 같은 여자가 이제 그 루이 15세를 모시게 된 거죠. 루이 15세는 이 뽕파두르 부인이 이제 이쁘니까 엘리제궁을 선물로 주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 엘리제궁이 지금은 프랑스 대통령 관저로 쓰이고 있습니다. 이 뽕파두르 부인은 좀 허약한 체질이고 약골이고 만성 질염이 있고 불감증에 시달린 걸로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뽕파두르 부인 다음에 이어서 루이 15세의 애첩이 된 뒤바리 백작 부인을 볼 것 같으면 이 여자는 1743년부터 1793년까지 50살 때 죽었습니다.
루이 15세는 언제부터 언제까지 살았냐 하면은 루이 15세는 1710년부터 1774년까지 64살에 죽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루이 15세하고 이 뒤바리 백작 부인하고 나이 차이는 33살 정도가 되는 걸로 되어 있죠. 그 다음에 이제 그 뽕빠두리 부인하고 뒤바리 백작 부인하고 나이 차이가 뭐 한 22살 차이라고 그러니까 뽕빠두르 부인하고 루이 15세하고 나이 차이는 한 11살 차이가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루이 15세는 11살이나 어린 뽕빠두르 부인하고 사귀다가 뽕빠두르 부인 죽이니까 33살 차이가 나는 뒤바리 백작 부인하고 사귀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여자 뒤바리 부인은 매춘부 출신입니다. 그러면서 매춘부 출신이기 때문에 루이 15세가 가지고 있던 세 딸들이 이 여자를 경멸하게 돼 있죠. 그 다음에 왕세손, 그러니까 그 루이 15세의 아들이 이제 루이 16, 이제 루이 15세 다음에 왕위를 잇는 사람이 루이 16세인데, 루이 16세가 이제 그 손자죠, 손자. 루이 15세 손자인데, 이 손자 루이 16세의 부인이 이제 마리 앙뚜아네트죠. 이 마리 앙뚜아네트도 이 여자를 경멸하게 돼 있어요. 뒤바리 백작부인을 경멸하게 돼 있습니다. 근데 이 루이 16세가 즉위를 하기 전에는 이제 왕세손이었는데, 이 왕세손 때 이름이 루이 오귀스트가 되어 있습니다. 루이 오귀스트가 되어 있죠. 이 뒤바리 백작 부인은 1774년에 30살 때 결국에는 이제 루이 16세가 즉위를 하니까 수도원으로 추방되게 돼 있어요. 30살 때 추방이 돼 있죠. 그 다음에 이제 1764년에 이 여자가 이제 즉위를 한 거는 1764년에 이제 21살 때 뽕빠두르 부인이 사망을 하면서 이제 그 루이 15세의 이제 애인이 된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그 4년이 흐른 1768년에 그러니까 21살 때, 그러니까 21살 때 이제 그 루이 15세가 죽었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후에 4년이 흐른 25살 때 1768년에 이제 루이 15세를 우연히 만나게 됩니다. 이 여자가 25살 때인데 그때 이제 루이 15세는 58살, 완전 할아버지죠. 33살 차이니까 만나게 돼서 이제 이때부터 이제 정부 역할을 한 겁니다. 하지만은 이제 5년 동안 이제 그렇게 그 5, 6년 동안 루이 15세의 총애를 받고 있다가 5년 후에 1774년에 30살 때 루이 15세가 이제 63살인가 뭐 죽으니까, 루이 15세 죽으니까, 루이 15세가 63살에 죽고 이 여자는 이제 그때 이제 30살이죠. 그 30살 때는 이제 루이 16세가 즉위를 하니까 쫓겨나서 수도원으로 쫓겨나게 됩니다. 하지만은 이제 이게 한참 지난 후에 1793년에 프랑스 대혁명이 1789년이니까 프랑스 혁명 4년 후에 1793년에 이제 이때 이 여자 나이가 50살이 되었는데, 이때 프랑스 혁명의 여파로 인해서 그 왕족이다, 그래서 단두대의 이슬로 사라지게 됩니다. 루이 15세가 매우 사랑을 했기 때문에 이 여자는 매춘부 출신이지만은 귀족들, 아주 높은 사람들, 장관들 뭐 이런 사람들이 자기한테 와서 고개를 꾸벅꾸벅 숙이는 거를 즐겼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뒤바리 백작 부인이 이제 좀 슬픈 그런 어떻든 젊은 여자가 결국 이제 그 할아버지 그 애첩을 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죽은 걸로 돼 있고, 그다음에 이제 <clears throat> 마담 퐁파두르가 이제 그 전에 지적인 거를 내세워서 루이 15세하고 15년 동안 막후 실세를 했는데, 이때 이 마담 퐁파두르를 지원을 해준 귀족이 또 있습니다. 그래서 귀족인 샤를 투르냉이라는 귀족이 이 마담 퐁파두르를 뒤에서 지원을 해주게 되는데, 이 마담 퐁파두르는 상당히 지적이고 우아한 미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 여자의 마담 퐁파두르의 그 원래 이름은 잔 푸아송이라고 돼 있고, 이 잔 푸아송이라는 이 마담 퐁파두르의 엄마가 이제 루이즈 아들렌이라는 여자인데, 이 루이즈 아들렌도 이제 한 미모, 아주 이쁜 여자가 돼 있습니다. 근데 이 루이즈 아들렌이라는 여자도 여러 남자들하고 여러 관계를 맺은 걸로 소문이 많이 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복잡한 남자 관계가 상당히 복잡했다. 엄마도 그랬다. 뭐 딸도 그렇다. 아무튼 뭐 인간이란 종족이 본능적으로 그런 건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런 걸로 지금 역사에 기록이 돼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